대법원장이 교수님의 이런 그 적확한 지적에 허를 찔렀다 이런 생각을 하실까요? 그 일파만파 퍼져서 어, 주말 사이에 모든 매체가 교수님의 이 그 말씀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
뭐 모르겠습니다. 대법원이 만약에 제가 생각, 짐작한 대로 어떤 흉계를 꾸미고 있었다면 속으로 놀랐을 것이고, 그렇지 않았다면 그냥
음. 예.
삼 점 오 킬로미터 앞 분기점까지 직진입니다.
어쨌거나 저는 아무 일 없이 대선이 잘 치러져서 국민들이 선택하는 지도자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예. 네.
아무 일 없이 넘어가면 정말 좋겠다.
그렇죠.
저도 그런 사태가 진행, 그런 식으로 진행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지금 응급 사이렌을 울려주셨기 때문에 아, 이럴 수도 있어. 마치 이십칠 일은 보장된 시간이기 때문에 유월 삼 일 이전에는 절대로, 어, 그, 저, 제, 재상고, 어, 결론이 날 수가 없어. 아무리 일러도 유월 뭐 구 일이야. 뭐 이런 판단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 교수님 그렇지 않다. 이십 일을 꼭 보장할 리가 없다. 아, 저들의 목표는 유월 삼 일 이전에 결론을 내는 것이다. 그래서 낙선 목적의 피선거권 박탈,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조선일보가 썼던 윤석열, 이재명 동시 제거론. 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을 날리면 대법원이 이재명 손봐야지. 이 주장을 하는 사법 카르텔이 지금도 작동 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하는 것이 맞겠다 싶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오후 네 시에, 어, 더불어민주당 의원총회를 통해서 이후에 이제 어떻게 할지를 결정을 하게 될 텐데요. 학자로서 교수님께서 뭐 지금 말씀 많이 해주셨지만 민주당이 이제 그 사실 교수님 오늘 로드맵을 다 짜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지에 답안지를 다 작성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용기를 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당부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이 범퍼가 그 충격 흡수하는 그 recovery outsole 뭐 그런 뭐 시스템이 있나 봐. 그게 적용돼가지고 이게 그 충격 에너지 흡수율이 삼십일 퍼센트? 보통 우리가 신는 신발의 한 세 배? 어,
일 킬로미터 앞 직진 방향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그 텔레그램 그 단텔방이 있어요. 그 단텔방 안에서도 상당한 갑론을박이 오고 가고 있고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당이 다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직진 방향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네, 뭐 그렇게
삼백 미터 앞 직진 방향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얘기하는데 도대체 무슨 역할을
잠시 후 직진 방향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국민들이 내란 세력을 대선에서 찍을 걸로 생각해요.
현재 주행 도로는 서해안 고속도로.
그건 정말 국민 수준을 낮게 보는 거예요. 그 민주당 의원들이 정말 그건 정말 오만하다.
음.
누구보다도 나라를 사랑하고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확고한 사람입니다.
음.
그게 다수 국민들이에요.
네.
그런 국민들이 이 사법 쿠데타를 진압하고 내란 세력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민주당이 단호한 스탠스를 취했을 때 역풍입니다. 전 도대체 그분들이 왜 머릿속에서 그런 소설을 쓰는지 이해를 못해요.
음.
그건 국민을 모독하는 생각이에요.
음.
본인들이 싸울 의지가 없고, 뭐 대선에서 이겨도 져도 우리는 국회의원으로서의 지위는 변함이 없어요. 오히려 저는 그런 생각이 밑바닥에 깔리는 것 같아요.
음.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한다면 국민을 배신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내란 세력을 종식시키고 새로운 리더십을 세워서 우리가 새로운 희망을 갖고 출발하느냐, 이, 이거는 우리 많은 국민들 인생의 삶에 직결되는 문제.
맞습니다. 예.
젊은이들의 희망이 거기에
일 킬로미터 앞 목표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량 이, 일, 사 차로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나와서 그 시위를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국민들은 절박한데 왜 국회의원들은 느긋하냐, 느긋하냐. 왜 있지도 않은 역풍을 언급을 하면서, 예?
음.
극복이 되면 좋고 안 돼도 상관없다 이런 자세를, 아니 사직생의 자세를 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 아니 그러라고 우리가
잠시 후 목표 톨게이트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외부 쓸데없이 분란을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비상한 상황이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정말 비상한 대책을 세워서 일단 사직생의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도와주고 또 행동에 좀 연합된 힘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간곡하게 정말 저는 호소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이재명 후보는 대표이기 때문에 전면에 나서서 뭐 본인이 이래야 저래야 그렇게 얘기하시기는 어렵겠죠. 다만 이제 내부적으로는 이럴 때 정말 확고한 방향과 리더십을 가지고 어 여러 의견이 있지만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됩니다 라는 분명한 좀 리더십을 가지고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다.
네.
그것이 우리 이재명 후보님한테 기대하는 많은 국민들의 바람이다. 이런 말씀을.
네. 자, 민주당에서 방금 전에 이제 속보가 들어와 있는데요. 민주당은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를 실시하겠다. 그리고 국정조사와 특검이 라는 입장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내란 특별재판소를 설치하고 대법관 증원에 대한 국민 논의가 필요하다. 이제 이런 입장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교수님께서 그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이제 선거법 이백오십이 조 그 허위사실 그 공표와 관련해서 어, 거부권을 행사를 못하도록 어, 국무위원 탄핵도 말씀을 좀 주셨어요.
네.
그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문제도 좀 저는 진지하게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다.
네.
지금 국무위원이 열네 명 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제 지금까지 관례를 보면 뭐 법제처 해석에 따라서 국무, 국무위원 열한 명이 회의에 참석하면 국무회의가 성립되는 거예요.
네. 성립되는 걸로.
이렇게 해왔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저는 근본적인 해결책은 공직선거법 이백오십일 조 일 항, 그러니까 낙선 목적의 허위 사실을 공표하는 거예요.
네.
후보 측이 스스로.
예.
그게 이제 요번에 지금 이재명 후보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건데, 저는 그 조항은 없어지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네.
그걸 당선자한테, 더군다나 당선자한테 적용하는 건 몰라도 낙선자한테 적용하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렇죠. 떨어진 사람한테까지. 예.
그 다음에 발언 한두 마디 한 걸로
예.
공직자의 자격을 법관들이 앉아가지고 더군다나 벌금 백만 원이냐 구십만 원이냐 이걸 가지고 자, 좌지우지하는 것은 국민들이 선택한 선거 결과를 사법부에서 완전히 뒤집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조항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그래서 삭제를 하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처벌 조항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형사재판에서는 면소 판결을 즉시 다 종결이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법, 법 개정을 하는 게 저는 근본적인 대책이라고 보는데, 이제 그렇게 하, 하게 되면 저쪽에서 거부권을 행사하겠죠.
그렇죠.
이주호 권한대행이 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거부권 행사를 하겠죠.
또 거부권 뭐 하겠죠. 예. 예.
이제 그런 문제가 있어서 국무회의 자체가 성립이 안 되도록 하려면 네 명을 더 탄핵을 시키면 됩니다.
예. 예.
국무위원이 열 명만 남으면 국무회의 자체가 소집이 안 되니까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고, 그렇게 되면 이제 민주당
네. 음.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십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다 해결이 돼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그 문제도 좀 어, 진지하게 고민을 해서 대책을 세웠으면 좋겠다.
음. 그 근데 이제 제가 자꾸 이제 민주당 변론을 하는 것 같기도 한데 한편에서는 민주당에서 좀 불편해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워낙 이제 상황이 이래서 좀 여쭤보면 뭘로 탄핵을 하느냐. 지금 국무위원들은 탄핵 사유가 없다. 탄핵 사유가 없는데 그냥 파-, 탄핵을 하라는 것은 그냥 레토릭에 불과한 거다. 현실 정치 영역에서는 국무위원들이 잘못이 있어야 탄핵을 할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란 세력의 지금 내각 아닙니까?
네.
어, 그걸 가지고 논거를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박성재 법무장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상당한 혐의가 있지만 구체적인 혐의를 발견하지 못해서 어, 도로 업무에 복귀하는 뭐 이런 상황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탄핵을 하는데 도로 기각되어 살아 돌아오기 때문에 검사 탄핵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계속 탄핵을 하는 것이 꼭 맞냐라는 생각이 또 당 안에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그 점은 저도 뭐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근데 하여튼 저는 기본적으로 이게 내란을 일으켜서 실패했을 때 대통령이 자진하야하고 그다음에 내각이 이게 뭐 내각 책임제 같으면 내각이 총사퇴하는 이런 상황이어야 되는데 내각의 잔존 세력이 아직까지 내각에 남아가지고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것은 저는 그건 헌법 질서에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저는 그 탄핵 사유를 충분히 구성할 수 있다.
음.
뭐 그게 제 생각입니다. 제가 헌법 교수는 아니기 때문에.
예. 네네. 이제 형사학자들께서 뭐 탄핵 사유가 어떤 것이 됐는지에 대해서는 어, 교수님께서, 다른 교수님들께서 뭐 말씀을 해주시고, 교수님 이제 형사법 관련된 전문가시기 때문에 이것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그 말씀드린 대로 대법원장 청문회하고 국정조사하겠다. 이것도 해법이 좀 되겠습니까? 문제를 풀어가는데.
아, 그러니까 그거는 원칙적으로는 찬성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예를 들어서 파기환송심에서 어떤 결론이 나가지고 대법원으로 넘어왔을 때
네. 네.
어, 상고 이유서를 제출을 기다리지 않고 조기에 판결을 확정하는 이것을 막는 저지하는 효과가 있다면
네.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칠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국회에서 일종의 청문회를 불러서 청문회에 나오라고 해서, 예.
아 그거는 그거대로 하는 거고
근데 출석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판, 예, 출석도 안 하겠죠 당연히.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판결이 올라왔을 때 재상고돼서 왔을 때 그거를 확정하느냐의 문제는 전혀 별개의 문제예요.
예. 예. 음.
국회에서 진행되는 절차.
네. 이를테면은 그 대법원장 청문회를 하겠다, 국정조사 하겠다라는 것은 이게 어떤 탄핵을 위한 어떤 빌드업 과정으로 민주당이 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뭐 그렇게 하려면 빌드업 과정이라면 그건 빨리 해야죠.
예.
왜냐하면은 저는 탄핵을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고등에서 판결이 나고 칠 일에 재상고 기간이 주어져 있을 때 그때 탄핵을 하지 않으면 저는 예, 사태가 끝난다.
네. 네. 끝난다. 예. 길은 없다.
예, 이렇게 보기 때문에 빌드업을 위해서 한다면 빨리 해야죠.
예. 예. 빨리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연휴가 지나면 바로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 기일이, 예, 기일이 많지 않다.
상황이 녹록하지 않아. 네, 대법원에는 하루만 시간이 주어지면 끝납니다.
끝난다.
사태가.
그러니까 모든 것은 유월 이일 전에 끝내야 되겠네요.
끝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유월 삼일이기 때문에 그, 그 전,
대법원은 유월 이일 안에 확정을 시키려고 노력할 거고, 어, 우리 쪽에서는 어떻게든지 그 전에 대법원을 사실상 기능 불능 상태에 빠뜨려야 돼요.
네. 예, 예. 그 대법원을 어떻게 기능불능 상태에 빠-, 빠뜨리냐, 뭐 법원 판사들을 어떻게 탄핵하느냐, 뭐 이런 주장들을 상당히 하겠지만 그것은 민주당이 무시하고 간결하게 국민의 소리만 듣고 가야 한다. 그리고
아니, 내란이 성공했으면 지금 민주당 의원들도 다 과천 소재 군부대 지금 지하에 끌려 들어가가지고 다 감, 감옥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비원, 비원 벙커에, 예.
그런 상황은 우리 어느 법에 그 쿠데타를 허용하는 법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교수님.
그냥 했잖아요, 이 사람들.
예, 그냥 했습니다.
그 왜 순진하게 지금 내란 세력이 계속 법과 상식과 이걸 지킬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그, 그런 얘기를 하는 민주당 의원들 납득을 못하겠어요.
음. 물론 민주당 안에도 그런 분도 계시고 또 아닌 분들도 적극적으로 주장하시는 분도 워낙 스펙트럼이 넓은 큰 당이어서 예, 뭐 양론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의견들이 있고 피선거권 박탈 확 절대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 뭐, 예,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민주당 안에 큰 울림이 될 걸로 보이고요. 어, 이후에 많이 남지 않은 기간 안에 현명한 판단을 스스로 내리기를, 어, 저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유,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휴일에 이렇게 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마도, 어, 고비고비마다 <laughs> 교수님 또 모셔서 말씀을 좀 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당장 어쨌든 십오일 재판기일 이전에라도, 어, 모종의 조치들이 좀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교수님 끝으로 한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뭐, 정 기자님 수고 많이 하십시오. <laughs> 우리 민주시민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교수님 너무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임플란트에 백만 원씩 내고 계신가요? 대전 서구 거주하는데 이걸 몰랐다면 손해입니다. 이 치과에서는 정품 임플란트와 사후관리까지 딱 삼십팔만 원에 해드립니다. 거짓말 같다고요? 진짜니까 지금 확인하세요. 숙련된 의료진이 책임 시술, 숨겨진 추가 비용 전혀 없습니다. 이벤트 기간 중 상담도 무료. 아래 링크 클릭하면 삼십팔만 원에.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대법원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폭발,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작전 같은 파기환송을 고등법원이 재판 후 배당, 기일 지정 속전속결로 이어받았습니다. 국민은 조희대 대법원에 묻습니다. 전자문서 기록은 다 읽었습니까? 기록조차 위헌 위법의 법관 자격 미달의 직무유기 아닙니까? 이런 속전속결의 전례가 있습니까? 다수 의견보다 더 길게 쓴 <clears throat> 소수 의견과 토론은 했습니까? 소부심리 없이 전원 합의체로 넘긴 것은 절차상 위법, 위헌 위법적 하자 아닙니까? 손을 떨며 선고해야 할 만큼 황급했던 이유가 뭡니까? 법리 판단을 넘어 사실 판단까지 한 것도 위법 아닙니까? 판례 변경도 없이 이심 판단을 뒤집은 전례가 있습니까? 그렇게 신속한 대법원이 어찌 계엄 때는 그리도 조용했습니까? 이러니 희대의 졸속 정치재판이자 대선 개입이고 칼테러와 계엄으로 못 죽인 이재명을 사법살인으로 제거해 국힘 무투표 당선을 만들려는 법원 쿠데타이자 사법테러란 비판이 나오는 것 아닙니까? 윤석열 일 차 내란, 한덕수 최상목 이 차 내란, 조희대 삼 차 내란이라는 지적을 반박할 수 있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 모든 문제에 최우선적으로 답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한 청문회와 국정조사, 특검이 필요합니다. 국민 앞에 공직자의 설명 의무에 따른 즉각 답변을 요구합니다.
오후 여섯 시.
열 명의 대법관은 전자문서를 다 읽었는지 묻는 국민의 요구에 반드시 즉각 공개 답변하고 그렇지 못하면 국민에게 공개 사죄하고 자진 사퇴해야 합니다. 기록도 안 읽는 거수기 법관이 무슨 대법관입니까? 이런 대법원에 어떻게 정의를 기대하며 구분이 달린 내란 재판을 맡기겠습니까? 직위한 법원이 풀어주고 대법원이 인증하는 윤석열 내란 무죄 작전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내란 특별재판소 설치와 졸속재판 방지를 위한 대법관 증원도 국민적 논의에 붙여야 합니다. 윤석열 대법관 열 명의 전자문서 열람기록 공개를 요구하는 백만인 서명운동이 이십사 시간도 안 되어 오십만에 육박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 참여와 전파를 부탁드립니다. 대법원의 잘못이 고등법원에서 반복되어선 안 됩니다. 매인 눈으로 단호한 회초리를 들고 지켜보는 국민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국민이 주권자입니다. 법과 절차를 어기면 바로 회초리를 들 것입니다. 김구, 조봉암, 장준하, 노무현을 잃었듯이 이재명을 잃지는 않을 것입니다. 김대중을 지켜 대통령을 만들었듯 이재명을 지켜낼 것입니다. 사법부 대선 개입 저지 특위를 만들어 대법원 판결의 문제점을 알리는 국민 대토론회 등 종합적으로 대처하겠습니다. 정상적이고 합법적 절차로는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재판을 육삼 대선 이전에 끝낼 수 없고 대통령 당선 후에 재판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내란 외환죄 외에 대통령 형사소추를 금한 헌법 팔십사 조 때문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면 그 즉시 소추 중단을 확인하고 명료히 하는 입법 조치를 통해 다음 정부의 안정적 국정 운영을, 운영을 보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 추종 세력 중에도 부정선거 음모론과 전광훈 노선 지지를 표명한 대한민국 최극우 후보입니다. 김문수 후보 선출은 국힘당의 대선 복귀와 당권 경쟁 시작 신호입니다. 김문수와 권성동이 싸우는 꼴불견의 싸움이 벌어질 것입니다. 결국 국힘은 국민적 상식을 거부하고 한동훈, 오세훈, 유승민 등 탄핵 찬성파와 홍준표 등 중간파까지 배제하며 갈갈이 찢어질 것입니다. 한덕수 후보는 총리직을 대선 출마에 써먹고 도주한 해방 이후 최대 먹튀 후보입니다. 내란 내, 주술주, 의리 없음 의, 무능무, 방탄방의 내주 의무방 오 대 장벽을 결코 못 넘을 것입니다. 국민이 내란 공범을 선택하겠습니까?
김건희보다 더한 주술정권 연장을 선택하겠습니까? 호남 원적을 부인하고 봉하 참배를 회피했던 의리 없는 기름자라를 선택하겠습니까? 아직,
어, 엄마. 어?
그저 갔더니 통닭 쉰다고 안 난다. 근데 가들 통닭 잘 먹다 않던 뭐 다른 것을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네가 알았어요? 우리 뭐 먹으려면 통닭도 안 먹.
어, 시장이야, 지금? 어, 그, 그, 깻잎, 깻잎이나 하나, 하나 사와, 깻잎.
어, 왜 뭐 살라고? 어떻게?
아, 내가 회사 갖고 하니까.
상추는 있어.
아, 깻잎이나 먹어야 돼. 아,
한 묶음만 사 먹었네.
아.
아직도 광주 민주화운동을 사태라 부르고 오일팔 헌법 전문 수록은 입 뻥끗한 적 없이 군사 반란을 옹호하는 사람을 호남 사람이라 인정하겠습니까? 마이너스 경제를 만든 무능 관료를 뽑겠습니까? 내란 수사를 피하려는 방탄 출마에 속겠습니까? 검찰과 선관위는 총리직을 이용해 사전선거를 하고 공직자들을 선거 준비에 동원한 선거법 위반, 직권남용의 중대범죄자, 내란공범 한덕수를 즉각 구속수사하고 총리실을 압수수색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불법 편파적인 범죄자 비호로 판단하고 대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덕수 대망론은 결국 한덕수 대망신으로 끝날 것입니다. 국힘 단일화는 결국 전광훈 아바타 김문수와 윤석열 아바타 한덕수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둘을 합치고 다른 사쿠라들을 더하면 더할수록 합계 총점이 내려가는 환상의 마이너스 시너지 조합입니다. 노욕과 노욕이 부딪히는 지름탕 기싸움으로 후보 등록 시기를 넘겨 한덕수 전 총리는 등록도 못하고 중도 하차하거나 또는
일 킬로미터 앞 함평 청주 휴게소입니다. 이엑스 오이 주유소와 이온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이십칠 점 이 킬로미터 앞 대산 주차장 휴게소입니다.
후보를 고수할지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결국 국힘에 재의탁할지를 지켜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구체적인 테러 위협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없애면 된다는 극단적
잠시 후 함평천지 휴게소입니다.
풀 수 없음을 깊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절대 경계를 띄우면 절대 경계 쳐서
거의 십 년 됐죠? 제 차같이 연식 오래된 차 무조건 써보십시오. 제 차량 번호를 이렇게 입력해 줍니다.
예, 예,
제 차 견적 시세가 천이백구십에서 천사백사십만 원?
예, 예. 어?
와, 세상 좋아졌다, 좋아졌어.
이게 이제 이거 여기는 안 파는데? 이게 이제 예쁘게 예쁘게 네 개.
한덕수 전 총리의 상황실을 국정원 출신들이 맡는 등.